자, 구십일 편 산맥이 된 인간. 뭐 이거는 뭐 산맥이건 뭐 그 저 대륙이건 뭐 산이건 간에 다 설명은 다 했는데 뭐 또 하는 이유가 있어요. 어, 기본적인 것은 별건 아닌데 솔직히 중요하지도 않지만은 인간이 왜 세-, 어떻게 생겼는지를 부터를 알아야, 어, 다시는 또 이런 오류가 이런 뭐 어떤 잘못된 것을 하지 않고 행동도 않고 과거를 과거에 집착할 필요는 없어요. 하지만은 과거를 알아야 미래를 가지. 그 뭐 과거가 어떻게 된지 모르면 미래를 어떻게 갈지 그 길을 잘 모르기 때문에 과거를 얘기하는 것 뿐이에요. 뭐 이거 인간이 뭐 어떻게 생겼든 뭐, 뭐, 나, 나도 안 중요해 그런 건 솔직히 말해서. 하지만 대충 뭐 또 설명드릴게요. 그 바로 전편에 설명 다 했어요 이거. 어. 점점 점점 사람은 다시 행성 개편되면서 점점 점점 존재가 더 작아져요. 자, 다 작아지고 뭐 처음부터 뭐 진화돼서 뭐 어디 아메바가 생겨서 뭐가 뭐 개소리고 다 완벽한 존재로 다 생겨났고 다시 또 작게 또 만든 것뿐이에요. 그 작은 크기가 벼룩 정도 크기, 벼룩보다 더 작을 수가 있어요. 작을 때도 있어요. 그러니까 먼지 정도로 뭐 이렇게 돼요 보통. 그리고 지능 떨어지고 그 능력도 또 완전 떨어져요. 아주 숫자만 더럽게 많지 이제, 어? 개미떼처럼 뭐 이 얘기예요. 어, 지난, 지난 편 보세요. 잘 설명됐으니까. 어, 이 채광하는 방법이 왜 이렇게 중요하냐면은요. 어, 먼저 뭐 화학 물질을 뿌릴 때도 있고 안 뿌려도 돼요. 어쩔 때는 어, 전기 자극을 줘요. 강력한 전기 충격을 주면 광물질로 변해요. 대, 많이들 많이 변해요. 안 그러면 그냥 시체 썩지. 그냥 냅, 냅두면 썩지. 그냥 안 썩겠어요? 당연하지. 그리고 전 모든 동굴은 동굴이든 뭐 도로든 나라든 뭐든 간에 대륙이 먼저 생겼지만은 생물로서, 하지만 이 형체를 알아볼 수가 없는 건 계속된 저렇게 전기 충격을 주니까 다 일그러지고 찌그러지고 갈라지고 또 전쟁 나서 또 파괴되고 뭐 어쩌고 저쩌고 여러 개 많아서 그래요. 그러니까 형체를 알아볼 수가 없다고요. 하지만 기본적인 건 저렇게 전기 모양대로 모든 건 생겼고 생명체 마찬가지 전기의 모양대로 생겼다는 거. 물질 세계 우주가 어떻게 생겼는지 벌써 얘기했잖아요. 어, 다 얘기했고, 제일 중요한 건 이 동굴을, 동굴이 있는데 과거에 엄청나게 컸다는 거예요. 이 크기가 엄청나서 그랜드 캐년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보다 더 클 때도 있으니까. 그랜드 캐년이 어떻게 생겼냐 말씀드렸잖아요. 동굴이에요 원래. 근데 그 윗부분 다 싹 잘라내 가니까 그렇게 지금 그랜드 캐년 보이는 거예요. 마찬가지 동굴도 지금 동굴이 있는 거 다 싹 잘라갖고 위를 훌러덩 훌러덩 그냥 뭐 하늘 위 천정 다 뽑아봐요. 지금 그 옆에 보이는 것처럼 보여요. 그 아래나 위 옆 오른쪽 이런 식으로 보인단 말이에요. 이거 보여준 거잖아요 지난번에.
아이고, 자꾸 반복 또 반복을 하는 이유가, 아, 왜 이렇게 자꾸 나한테 물어봐. 이렇게 다 얘기, 말씀드렸는데 가끔 물어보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 뭐, 뭐 할 거예요, 그거. 다, 다 설명한 거. 아니, 안 들리는 분들을 위해서 글씨까지 남겼잖아요. 안 보이는 분을 위해서 지금 이렇게 목소리를 남기잖아요. 제가 맨날 지금 이거 하늘에 화학 물질을 얼마나 뿌려댔든지 내가 코가 이렇게 됐고 완전히. 그러면 좀 보시고 들으세요. 그러시면 되지 뭘 자꾸 그래. 입 아파. 문제는 뭐냐면요, 지금 저번, 저, 저번처럼 채광을 어떻게 해가냐면은 저렇게 정전기 있잖아요. 오른쪽 위처럼 정전기를 이용해서 싹 가져간다고요. 그럼 정전기 저 싹 가져가고 난 밑둥이 어떻게 됐어요? 반듯해요, 대부분들. 우선 그렇게 하고 나머지 어, 조금 조금 아주, 아니, 조금씩이라든지 뭐 아니면은 아주 그 세밀하게 가져가야 될 거는 곡괭이질을 하는 거예요. 그거는 막말로 그때 쓰는 것이지 보통 크게는 저렇게 가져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모양이 생기죠. 그랜드 캐년도 위에 이 부분이 반듯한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아, 지난번에도 설명드렸지만 어, 보통은 화학물질을 먼저 뿌려놔요. 뿌려놓은 뒤에 저렇게 그 지구 바깥쪽에 전기 자, 전, 전기 자극을, 전기 충격을 위한 커다란 저기 전극을 갖다가 양옆에 놓고, 그리고 그 위에도 놓아요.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전기 충격을 아주 세게 주면요, 그냥 뭐 달려가다 죽고 뭐, 뭐, 어? 뭐 예를 들면 밥 먹다가 죽는 거고 뭐, 어, 뭐 수영하다 죽는 그런 모습이 보여요. 뭐 기도하다 죽는 모습도 많이 보이고요. 그런 식입니다. 그렇게 되는 거고, 저 전극들은 지금, 지금은 어떻게 됐냐? 바람을 일으키는 겁니다. 저 전극을 이용해서 바람을 일으키는 거라고요. 그냥 바람이 뭐 대기에 뭐 바람, 뭐, 뭐 바다가 올라가서 뭐 비가 내리고 증발해서 비가 내리고 뭐 꿈속에 있는 얘기 하지 마시고, 그 뭐, 뭔 그런 얘기를 왜 막, 막 지워, 왜 지워, 그런 걸. <laughs> 어이구, 물론 약간은 그런 면이 있겠지만은 그렇게 되려면은 바다가 말라서 대기에 올라가서 비로 내리려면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기 다 죽지. 사람이 살겠어? 기본적인 걸 왜, 뭐, 왜 넘겨. 하여튼 그런 거고요. 예. 이미 설명 다 됐고, 리셋이에요, 리셋. 음.
간단히 말해서 이것도 다 리셋이에요. 근데 이렇게 하는 존, 이렇게 뭐 다 죽여갖고 채광을 해가는 존재들은 자기가 리셋인지 뭐 하는 건지 모르죠. 근데 기, 이제 뭐 멀리 보면은 그렇게 된 건다, 그렇게 된 거고, 하여튼간에 보통 음, 이게 다 죽여놓고 더 작게 만들고 지능을 더 낮게 만들죠. 그렇게 해서 처음부터 시작해서 다시 시작하는 얘기고, 더 많은 영들을 넣기 위한 몸뚱이를 만드는 거잖아요. 그렇게 했고, 그렇기 때문에 리셋을 하는 거고, 어, 보통은 뭐 아니면 그대로 이제 예를 들면 리셋 할 때 보통 그대로 크기로 다시 할 경우가 많아요. 그렇지만은 어, massive, massive cleanup operation 가지고 그냥 뭐라고 해야 되나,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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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게 다 죽여버리는 것은 어, 몰살시켜요. 몰살시키고 작게 만들죠. 음, 그런 겁니다. 그렇게 해갖고 죽은 건 어떻게 돼요? 다 광물질 됐으니까 다시 또 채광하는 거고, 어, 그런 식인 거죠. 계속 그런 식이에요. 계속. 음. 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정 갑자기 예를 들자면은 뛰고 있어요. 어, 운동회 하고 있다고, 운동회. 애들도 뛰고 어른도 뛰고 뭐 그냥 잘하라고 막 저거 하고 있잖아요. 근데 전기, 전, 전기 충격을 갑자기 세게 누가 줬어. 그럼 다 죽는 거잖아요. 그 순간에 그런 모습으로 죽는 거라고요. 그러면서 그게 다 전부 다 광물질 되는 거고요. 그렇게 해서 광물질 되는 거예요. 비참하죠. 아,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먼저 뭐 화학물질 뿌려요. 안 뿌려도 되고, 음, 뿌릴 때가 많아요. 뿌린 다음에 전기 충격을 주죠. 예? 전극을 이용해서 충격을 주면은 어떻게 됩니까? 뭐 바위도 녹기도 하고 뭐 다 녹죠. 뭐 기존에 있던 거 사람도 녹, 사람도 죽기도 하고 녹기도 하고, 어, 동굴도 만들고 뭐 그런 식이죠. 그 다음에는 어떻게 됩니까? 지난번 다 설명드렸지만은 또 말씀드리는 이유가 있어요. 다 계속 이걸 알아야 된다니까요. 모르면 이해를 못해요. 시간이 어떤 것인지 영이 무엇인지를, 아, 이런 기본적인 걸 모르면 안 된, 아, 모르면 이해, 이해를 못하는데 어떻게 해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진동을 주잖아요. 강력한 진동을 주면은 다 뭐 가루가 되겠죠? 그 다음에는 강력한 바람을 날립니다. 바람도 역시 전극을 이용해서 주는 거고, vibration wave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전기하고 전, 파장 뭐 여러 가지 만들겠죠. 전극을 다 이용하잖아요. 그래서 바람으로 이용해서 blow 시켜주죠. 그러니까 다 날려버리는 거죠. 음, 불어버리는 거잖아요. 블로우가 불, 불다잖아요. 불다. 똑같은 얘기지 뭐. 음, 그게 이제 영어로 바뀐 거지. 우리말이잖아요, 다. 하여튼 그건 뭐, 뭐 한글 시간이 아니니까. 여하간에 어, 그 다음에 이제 채광을 하겠죠. 채광을 할 때는 기존에 바다가 없을 때는 상관없지만 바다가 있, 있을 경우에는 물을 쫙 바깥으로 뽑으면 되잖아요. 다 뽑고 그 다음에 채광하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채광할 때 또 물로서 채광도 해요. 그러면은 세밀하게 또 채광이 되니까 정전기를 이용, 이용해서 채광, 채광하는 거는 크게 채광할 때 가져가는 거고, 세밀하게 할 때는 물로 하고, 물 뿜어서 하는 거 펌프 봤죠? 말씀드렸죠? 봤죠? 많이 여러, 여러 번 봤죠? 그리고 지금도 하잖아요. 그리고 곡괭이질은 막말로 진짜 세밀한 거 할 때 하는 거고, 이제 그렇게 하면 어떻게 돼요? 물이 또 차오르겠죠? 물이 폐광에서 나온 물이 뭡니까? 바다예요. 예, 말씀드렸죠, 다. 이미 말씀드렸으니까 그냥 얘기 더 넘어, 넘어갈게요. 그냥 귀찮아. 그 바다가, 그거 갖고는 바다가 안 되잖아요. 모자르잖아요. 그럼 다시 바깥에 있는 물로 채워 놓는 거죠. 그 물이 바닷물이잖아요. 다. 바깥에 있는 물은 바닷물이에요. 우린 바다 위 아니면 아래, 뭐 가운데 뭐 어디 뭐 떠 있어 하여튼 그 속에 있는 거예요. 다. 뭔 진공 위에 떠 있어. 그 뭔, 아니 상상 좀 하지 좀. 아이고 어이가 없어서 진짜. 씨. 그다음 또 어떻게? 어? 똑같아요. 그 산맥 만들 때처럼, 아니면 대륙 만, 아 이거 산맥, 산맥이지. 대륙 만들 때처럼 똑같아요. 더 작은 존재, 똑같이 완벽한 존재를 다시 풀어 키워놓는 거예요. 풀어. 풀어서 키워놓는 거예요. 동물원이야, 동물원 여기는. 그 인간도 마찬가지 풀어 키우는 거예요. 더 작은 존재로. 풀어 키우니까 어떻게 돼요? 잘 살고 있죠? 그렇게 잘 살고 먹고 살고 뭐 생, 사, 저기 생식 활동하면서 뭐, 어, 뭐냐, 어? 번식하라고요. 다 인간도 번식하고 다 번식하는 거죠. 자, 많아졌으면은 너희들은 광물질 되는 거지. 그리고 수준을 못 높이면 죽어야지. 높인 놈만 살아서 나가던지, 뭐 영이 빠져나가던지, 뭐 그런 거죠. 뭐 시간은 정해져 있고 수준을 빨리 높여야죠. 그 시간 동안 누가 누가 빨리 높이느냐, 이게 중요한 거죠. 못 높인 놈들 광물질로 되는 거죠. 지난번에도 설명드렸지만은 항상 새로운 존재를 만들 때 인간도 마찬가지예요. 인간, 특히 인간, 특히 인간. 인간, 인간의 경우는 기존의 커다란, 아주 커다란 그 아주 커다란 존재, 그러니까 인간을 가지고 죽었잖아요. 그 죽은 인간의 유전자를 가지고 배합해서 다시 만드는 거예요. 기본, 기본 토대는 죽은 인간입니다. 죽은 인간은 뭡니까? 광물질로 변했죠. 예, 그 중에 필요한 유전자를 끌어내는 거예요. 그렇게 해가지고, 아니면은 뭐 살아있을 때 그냥 뭐 쭉지적 뭐냐 쭉지적 가져가든지 둘 중에 하나겠죠. 하여튼 그 유전자를 가지고 새로운 유전자를 배합해서 다시 만드는 거예요. 그 대신 다시 만들 때는 벼, 바보로 만들지. 바보. 지능이 바보. 크기는 벼룩 크기. 응? 능력도 아주 없어. 근데 숫자는 많아지죠. 개, 개미떼처럼 많아져요. 개미떼. 예? 바퀴벌레처럼 많아지죠. 바퀴벌레 그냥. 그렇게 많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우리가 지구가 되기 전엔 티아마트라고 했죠. 어, 지구는 쪼개진 뒤에, 이게 전쟁으로 쪼개, 쪼개진 뒤에 나온다고 얘기했죠. 그랬고 또 이제 수많은 존재들이 이제 다 죽었으니까 어떻게 돼요? 더 많이 살겠죠. 하여튼 그렇게 번식을 하면 살, 살아요. 살면 어, 리셋 시간 들어왔잖아요. 그러면 다 죽여야지. 죽였는데 살아남은 것들도 있잖아요. 왜? 안 죽어. 이 바퀴벌레 새끼들이. 그들 입장에서는 어, 안 죽으니까 어떻게 돼요? 죽여야지. 이번에 리셋할 때 전부 다 죽일 때는 조금 달라요. 기존에 있던 거랑 달라요. 기존에는 그냥 전기 자극, 뭐 화학 물질 뿌리고 요런 걸만 끝냈는데 이번에는 좀 달라요. 이번은 처음에 이렇게 달라져요. 너무 달라. 어떻게 다르냐? 음, 지구라는 것도 물론 무슨 죽은 인간의 시체잖아요. 근데 그때도 분명히 그 이러한 일이 있었겠지만은 이번에는 달라요. 산맥이 된 인간은 어떻게 됐냐면은 어, operation, operation 뚜껑 덮어요. <laughs> 뚜껑 덮어. 뚜껑을 덮어버려요 그냥. 뭐냐면은 이 지구 자체가 동그랗게 보, 어떤 공, 비어있는 공 안에 이렇게 떠 있다 있잖아요. 그거 이제 그 밑바닥은 floating dock처럼 어떤 뭐 그렇게 떠 있는 <clears throat> 그런 어떤 퍼즐처럼 이렇게 만들어 놓고 그 위에 죽은 시체를 올려놓고 그 위에 자꾸 죽는 거잖아요. 설명 다, 드렸, 다 드렸잖아요, 여러분. 계속 드렸죠. 그거 중요해요. 어, 진짜 중요해요, 그거. 그거를 알아야 돼요. 그걸 모르면 안 돼. 나중에 다 이해를 못 해요. 그 다음에는 이번에 뚜껑을 덮어버리는 거예요. 이제 어떻게 되냐면 더 작은 돔을 더 낮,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은, 아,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되나? 뚜껑이 돔처럼 반구예요, 반구. 어? 반구. 돔이에요, 돔. 돔. 응? 근데 이거를 저기 냄비 뚜껑처럼 아주 납작한 뚜껑으로 덮어버린다고요. 간다면서 접시 위에 주, 죽은 시체가 있고 죽은 시체 위에 사람이 살고 있단 말이에요. 응? 그런데 거기다가 냄비 뚜껑을 원래 그냥 그렇게 공간을 만들어 놔가지고 잘 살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 공간인데 거기에 냄비 뚜껑을 덮어버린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냄비 뚜껑에다가 어, 공기를 쪽 빼버린 거죠. 쭉 빼니까 어떻게 돼? 다 숨막혀 죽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다들 하늘을 바라보고 죽어있죠. 에? 질식해가지고.
그러니까 뭐 대부분 존, 뭐 옆으로, 옆으로 또는 바로 누워가지고 하늘 바라보면서 죽고 있죠. 숨 쉬려고. 이번 리셋은 아주 잔악하게 죽였어요. 다. 다 죽이려고 아주 하, 살아, 살아남는 survivor 없이, survive, 그러니까 생존자 없이 하려고 아주 그냥 잔인하게 다 질식시켜 죽여버렸어요. 뚜껑 덮은 뒤에, 뒤에 산소를 쫙 뭐 빼가지고 진공으로 만들었다고요. 진공으로, 진공으로. 그래서 다 죽였다고요. 그렇게 해서 어떡합니까? 이전에 뿌려두었던 화학물질이 있죠. 그걸로 인해 가지고 전기 충격을 또 줘요. 어? 살아남은 놈도 다 죽겠지만은, 뭐 죽은 것들도 전부 다 어떻게 됩니까? 광물질로 변하죠. 광물질. 그래서 우리가 보고 있는 산맥들이 대부분은요. 대부분은 물론 아닌 것도 있어요. 일전에 아주 거대한 그 이 사람들, 사람들이 어떻게 살았겠습니까? 어, 집은 짓고 살았을 거 아니에요, 뭔가를. 그죠? 그런 건축물 같은 게 아주 그냥 녹아버린, 어? 부서졌고 뭐 녹아버린 그런 것들이 산맥이 된 것도 있지만은, 어, 이런 존재들이 산맥이 된 게 꽤 많아요. 그래가지고 우리가 보고 있는 거는 그 두 가지예요. 건축물, 문명의 건축물, 당시 문명의 건축물 또는 산맥이라는 사실만 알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다 죽어버린 거죠. 그래갖고 광물질 된 겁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동굴이 밑부분만 남겨져 가지고 산맥이 된 경우도 있고, 뭐 여러 가지잖아요. 그죠? 산맥이 우리가 알고 있는 산맥이 아, 그러니까 동굴이 워낙 크니까 그거를 밑부분만 덜렁 날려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밑에만 남게, 남게 되잖아요. 그게 산맥이, 산맥이 된 것도 있다니까. 그랜드 캐년이 그 가장 크잖아요. 그렇게 그런 모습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그것이 또 그냥 깎아지고 무너지고 해서 또 그런 것도 있고, 아니면 당시에 뭐 나무도 있을 거 아닙니까? 그 많은 사람이면 나무도 얼마나 컸을 거예요. 그 나무가 깎아진 것도 있고 많다고요. 예? 그래서 광물질 됩니다. 근데 되게 잔인하죠, 그때는. 지난 시간에 뭐 이미 다 보여드린 거고요. 예. 그 중에 사람 모습, 음, 일부러 보여드리는 거 사람 모습만. 어, 다른 뭐 문명의 모습, 뭐 집, 집터, 뭐 이런 거 보여줘봤자 알지도 못하잖아요. 당연하잖아요. 어, 또 사람 모습, 사람 모습, 사람 모습 이런 겁니다. 이번에 보는 것도 사람 모습. 자세히 보세요. 사람 모습, 사람 모습, 사람 모습, 사람 모습. 뭐, 그 뭐 다른 거 보여주면 잘 이해를 못하니까 사람 모습만 보여준 거예요. 뭐 성벽이 있다면 성벽에 뭐 무너진 모습 뭐 이런 거 보여주면 뭐 알, 모르잖아요. 당연히 알 수가 없잖아요.
또 죽은 사람의 모습. 지난번에 다 보여드렸죠? 네, 이겁니다. 다. 뭐, 뭐, 어려게 뭐 있나. 요 페루 오른쪽은 산 정도 된 건데 저것도 나중에 그 거인들이 죽은 거예요. 저거는. 예. 산맥은 아니, 산맥은 아니지만 하여튼 그냥 보여준 거예요. 자, 일부러 사람 모습만 보입니다. 보여줍니다. 자, 수많은 사람의 모습이 보이죠? 예? 이거 보고, 보고 뭐 빗물에 깎여서 뭐 풍화작용으로 인해서 어쩌고 저쩌고 뭐 좀 상상 좀 하지 좀 마. 아, 때리고 싶네. 전부 지, 지난번에 보여드렸죠. 과거부터 지금까지 모든 존재들은 그대로 있었어요. 모든 동물들 그대로 있었어요. 거북이, 고양이, 개, 어? 무엇이 뭐 뭐고 다 있었어. 그대로 처음부터 완벽한 존재로 모두 있었어요. 현재 우리가 볼 수 있는 거는 그 종류가 줄어든 거예요. 저기 보십시오. Dragon, 용 안 보여요? 아, 보고도 아니라면 뭐라고 말을 해야 되나? 네, 지난번 보여드렸죠? 암모나이트는 뭡니까? 물론 뭐, 뭐, 그저 어디 뭐야, 어? 무슨 뭐, 달팽이 같은 그런 모습도 있을 수 있겠지만은, 달팽이 같은 모습도 있을 수 있겠지만은, 기본적으로 전기 충격을 줘서 암모나이트 생성된다는 얘기도 말씀드렸죠. 왜? 암모나이트에 오징어 같은 무릎 다리가 어떻게 생기냐고. 있을 수가 있질 않는데, 그럴 자리가 없는데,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자, 오른쪽 전에 지난번에 보여드렸죠. 저기 두개골이잖아요. 딱 봐도 두개골이잖아요. 뭐 빗물이 깎여서 뭐 풍화작용으로 상상 좀 하지 좀 마. 상상을 하지 마세요. 있는 그대로 보세요. 모든 거는. 그 뭐 지능이 지금 벌레처럼 낮아져 있는데 뭐 서로 간에 나나, 당, 나나 당신들이나 다 벌레 같아. 지능이. 근데 뭘 알아. 그냥 있는 대로 그냥 보세요. 상상 좀 하지 마시고. 자, 이거 뭡니까? 공룡 같은 모습도 보이잖아요 지금. 그죠? 딱 봐도 공룡 모습이네요. 응? 아니에요? 맞잖아요. 뭐 풍화작용이 어쩌고 저쩌고, 뭐 빗물이 어쩌고 저쩌고. 우리는 지금 수준이 벌레 수준으로 떨어졌다니까, 지능이. 근데 과거에 뭐가 있었는지 어떻게 아냐고요. 그냥 있는 모습 보여주고, 어? 우리보다 수, 수준이 훨씬 높은 존재들한테 물어보세요. 과학자들도 그 거지, 그 뭐 아인슈타인 같은 그런 사기꾼들 말고 진짜한테 물어보세요. 그러면 알려줄 거예요. 물론 다 죽었을, 대부분 죽임을 당할 테겠지만. 이거 지난번에도 보여드렸죠. 새잖아요, 새. 딱 봐도 새죠? 어. 뭐 상상하지 마시고 그냥 있는 대로 보세요, 그냥. 어? 나나 당신이나 뭐 지능이 거기서 거기지. 아, 이렇게 뭐 육칠백 돼? 응, 과거 사람들처럼 한 천 돼? 아니잖아요. 그러면은 상상하지 마세요. 좀 제발. 그냥 보세요. 그냥 봐. 그냥 보면은 자연스럽게 뭔가 보일 거예요.
자, 뭐 새 모습도 있고 몸 모습도 있고 몸 모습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죠. 있죠. 지난번에 다 말씀드렸지만은 음, 우리는 계속적인 반복된 창조물이 물이고 그 중에 거의 맨 마지막에 나와 있잖아요. 그중 그러면 지능이 얼마큼 떨어졌겠어요? 크기도 굉장히 작아졌겠죠? 능력도 엄청나게 낮았을, 낮았을 것이고 정신적 수준도 마찬가지라는 얘기잖아요. 지난번에, 지난번에 말씀드렸잖아요. 정신적 수준은 우리가 일 점 오 단계라고 대부분들이. 여기 감옥이니까 범죄자가 구십 퍼센트라고요. 구십 퍼센트가 범죄자라고요. 범죄자. 아주 그것도 그냥 범죄자가 아니라 너무너무 우리 끔찍한 범죄자 있죠. 그런 강력 범죄자. 도저히 답이 안 나오는, 이건 어디 재생이 안 돼. 응? 그러니까 그게 천원가 아닙니까? 영은 불멸, 불멸, 불사이고 뭐 여러 가지 뭐 불, 그냥 안 죽잖아요. 어쨌든 간에. 그러니까 그게 쳐넣은 거라고요. 좀 정신 차리라고. 정신을 차려지나 근데 안 차려지지. 하여튼 계속된 반복된 창조로 인해서 우리는 도저히 과거 사람들이 만들어냈던 어떤 문자라든지 이런 걸 해독할 자, 해독할 수가 없어요. 그런 능력이 안 되는데, 지능이 안 되는데. 그러면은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보고, 그래서 정 모르겠다 그러면 수준이 아주 높은 사람한테 물어보세요. 그러면 외계인밖에 없겠죠. 우리 같은 지구인은 거기서 거기 아이큐 이백이 무슨 아이큐겠어. 아이큐는 그냥 이 사람들이 학업 지능이 되냐 안 되냐 따를, 따를 뿐이지 아무 의미 없어요. 그거는 머리가 좋고 나쁨하고 아무 상관없어요. 뭐 그러니까 아이큐를 따지자면 그런 건데, 예를 들자면요. 과거 그러니까 일만 전, 일만 년 전에 그 아틀란티스 무비유제국에서 나중에 뭐 얘기하겠지만 그 자신들이 변, 유전자를 변형시키잖아요. 그 머리하고 지금 머리면은 어, 우리는 지능이 이십분의 일도 안 돼요. 지금 그 사람들의 이십분의 일. 우리가 백이면 걔네들은 이천이라, 이천이라는 거예요. 이게 아이큐가. 그 사람들이 나, 남긴 문명을 어떻게 이해하냐고. 못하면 그냥 그대로 보고 상상을 하지 마십시오. 제발. 이게 뭡니까? 다들 상상이 나고 있고, 뭐 과학자가 이걸 가지고 풍하자. 아이고 진짜 때리고 싶다 진짜. 하여튼 이렇게 됐습니다.